음. 어. 별미지. 예. 아니 이게 그렇게 귀한 김밥. 그 약간 튀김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 짠. 이렇게 생긴 겁니다. 먹어볼까?
약간 그런 맛도 나. 치킨 식었는데 양념치킨 말고 후라이드 치킨 눅눅해졌을 때 약간 뭔가 그 짭짤한 맛 같은 것도 나는 것 같고.
응? 맞네. 그래. 눅눅해졌을 때. 음. 맞네, 맞네. 정확하네. 그 치킨 그 눅눅해서 껍데기, 껍질.
펠리칸 처갓집 같은.
어, 맞아, 맞아, 맞아. 신기하게 참치김밥에 깻잎이 없네.
음. 그러니까 여기 참치김밥이고 깻잎김밥 있었잖아?
어, 깻잎김밥은 깻잎이 진짜 많이 들어간대. 음, 음.
밥은 똑같은 밥인가? 음.
어, 맛있어.
음. 조금 다르네.
음.
음.
일단 밥이 찰지다.
But I hope you come back to me. My mind's running wild with you far away.
우와, 엄청 오늘 파도가 좋은가 봐.
I still think of you 100 times a day. I still think of you too. If only you knew. When I'm feeling a bit down and wanna pull through, I look over your photographs and I think how much I miss.
Hi. Hi. My name's <laughs> I'm from South Korea. Bong Joon-ho.
My location unknown, trying to find a way back home to you again. I gotta get back to you, gotta get back to you. My location unknown, trying to find a way back home to you again. I gotta get back to you, gotta get back to you. I just need to know that you're safe. Give me that I'm
<laughs> 어디가?
진짜로.
뚱냥 뚱냥.
어우, 세상에.
뚱냥 뚱냥. 이거 엉덩이 자꾸 올리고 있어.
진짜 어떡하면 좋아. 감사합니다.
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미쳤다. 미쳤다. 솔직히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쳐. 살 봐.
아니, 너무 부드러운데?
뻑뻑한 게 하나도 없어.
나 지금 방금 광고나마.
다치지 말자.
짠.
되게 생각보다 늦어졌다.
이렇게 한 6시 막 이랬어야 되는데.
6시 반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안녕. 와, 저 얼굴.
안녕하세요.
하체만 찍는 건가? 여기는 현재, 진짜 비겠다, 여기. 그런가? 좀 더 멀리 해야지. 그치? 진짜지? 괜히 엄마들이 배고파하시는 게 아니라니까. 너무 좋지? 가봅시다. 안녕.
진달래밭 대피소.
그렇게 지옥의 눈밭을 지나고
나 중간 언덕 있는 데 있잖아. 그리고 얘가 좀 완만해. 턱이 어디냐 가는? 다 마셔라.
왔나?
언니랑 안녕.
약간 비현실적이야, 진짜.
인터스텔라. 저 학교인가?
그치, 빨리 안 끝나네.
근데 나는 이게 조금 저런 표현 방법은 좀 별론데, 근데 오늘 내가 그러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실없이 자꾸 웃지? 웃을 일이 너무 없어서 그런가? 괜찮니?
아침부터 비는 부슬부슬 창문을 열어보니 쌀쌀해진 바람 재채기를 틀렸다.
아이고,
벌써 몇 번이나 했는지.
저기요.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얼굴 하나도 안 보여. 지금 폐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귀신이 있는지 저희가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서워. 나 진짜로 무서워.
있을만하네. 너무 좋네.
맞지?
일단 맥주잔 2개, 소주잔 2개.
와.
네. 오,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내가 구우면 더 맛있어.
저희가 7시에 출발해서 내려오니까 3시였나?
저는 15년 살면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맨날 간다 해놓고 맨날 일하고 맨날 일하고.
일하면 원래
원래 사는 사람들은 막상 안 가게 돼. 죽기 전에 한 번은 가야지. <laughs> 그럼 됐죠. 아직 살 날은 많으니까.
화질이 이것도 귀여워. 진짜 옛날 노래. 아, 이거 감사합니다. 학교 수업 과제였는데. 어? 화이트 종이 틀었으면 안 돼? 이거잖아. 아, 이 맛이지. 나 사실 아까 전에 목살 먹다가 볼을 진짜 심하게 씹었거든. 아, 근데 그냥 먹었어.
잘했어.
얼굴이 붓나 봐, 안으로.
막상 봐.
그거 지금 자린고비야.
자린고비야?
보지 마. 아이, 예뻐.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너 왜 이렇게 예쁘냐?
지가 알아서. No no no. 예, 예. 너무 좋네요. 아, 정상된다. 아, 왜 이렇게 싸가지 없는 찍는데.
그랬어? 그랬어?
대박.
응, 미안해, 미안해. 화났어?
가까이 안 갈게.
얘는 만져도 되지? 엄마 화났다고 지금. 아유, 아유. 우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자, 빨리빨리. 10분 컷이에요.
빨리 뛰어. 빨리 뛰세요. 빨리 시동 거세요.
끝. 이 새끼.
수고했어 오늘도.